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코로나십구 확산 억제를 위해 연방 직원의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지난 육 일 노동절 기준 미 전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와 입원 환자, 사망자는 일 년 전과 비교해 두세 배로 늘었습니다. 이십 일부터 시작될 예정인 부스터샷 접종에서 얀센 백신이 제외됐습니다. 얀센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은 미 전역에서 무려 천사백만 명에 달합니다. 하원 본회의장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를 무시한 공화당 의원들이 잇따라 벌금형을 부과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공화당 의원은 해당 규정이 위헌적이라며 소송도 제기했습니다. 뉴욕시가 허리케인 아이다로 피해를 본 시민들을 대폭 지원하고 있습니다. 주택이나 업소 수리를 해야 하는 경우 공사 허가 신청 비용이 면제됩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NEWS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코로나십구 확산 억제를 위해 연방 직원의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또 백신 접종을 확대할 것과 안전한 대면 수업 등 여섯 개 항목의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서명한 행정명령은 연방 직원은 물론 연방정부와 계약을 하고 거래하는 일반인들까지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번 조처가 이백십만 명의 연방 직원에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봤습니다. 또 이미 접종을 의무화한 군에다 계약업체 직원까지 포함하면 천만 명이 적용 대상이 될 것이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십구 확산과 백신 접종 정체를 해소하기 위한 육 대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육 대 계획은 백신 미접종자의 백신 접종 확대, 부스터샷 접종, 학교 대면 수업 유지와 코로나십구 검사 확대 및 마스크 착용, 경제 회복과 감염자 치료 개선 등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조처는 델타 변이가 번지면서 심각한 재유행을 겪고 있지만 백신 접종률은 정부 기대만큼 올라가지 않는 상황을 돌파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연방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조처가 민간의 백신 접종 의무화 확대로 이어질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노동절 기준 미 전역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와 입원 환자, 사망자는 일 년 전과 비교해 두세 배로 늘었습니다. 일 년 전에는 백신이 없었던 걸 감안하면 확산세가 더 심각한 겁니다. 산제이 굽타 씨엔엔 의학 전문 기자는 어제 방송에서 지난 육 일 노동절을 기준으로 미 신규 코로나십구 확진자와 입원 환자, 사망자가 지난해 노동절보다 각각 삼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일 점 팔 배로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굽타 전문 기자는 존스홉킨스 대학과 보건복지부 데이터를 인용해 이런 수치를 전하면서 지난해 이맘때 자신에게 이 수치들을 보여줬다면 우리가 백신을 확보하지 못했구나라고 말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백신을 갖고 있다며 이 수치들은 더 낮아야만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현재 학교의 대면 수업 재개는 이런 복합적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드는 또 하나의 변수를 추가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어린이 확진자는 이번 팬데믹 기간 통틀어 가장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면서 어린이들이 코로나십구에 잘 안 걸리고 병원에 입원하지도 않는다고 해도 바이러스가 많이 퍼져 있다면 어린이들도 의도치 않게 감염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신규 확진자는 증가세가 둔화하면서 안정을 찾는 조짐도 보입니다. 뉴욕타임스 집계에 따르면 칠 일 기준 일주일 동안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십오만 이천삼백구십삼 명으로 이 주 전보다 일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다만 입원 환자는 이 주 전보다 사 퍼센트 증가한 십만 천이백삼십이 명, 사망자는 삼십사 퍼센트 늘어난 천사백구십구 명이었습니다. 존슨앤존슨의 얀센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은 미 전역에서 무려 천사백만 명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십 일부터 시작될 예정인 부스터샷 접종에서 얀센 백신은 제외됐습니다. 씨디씨는 얀센 백신과 관련해 더 많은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델타 변이가 확산함에 따라 백신 부스터샷의 접종 계획을 발표했지만 여기에 존슨앤존슨의 자회사 얀센 백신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달 식품의약국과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승인을 받은 백신에 한해 이달 이십 일부터 미 전역에서 부스터샷을 실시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다만 대상 백신은 리보핵산 방식의 화이자 모더나 백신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에프디에이가 지난 삼 일 모더나 백신에 대해서는 더 강력한 데이터를 요구하면서 이십 일부터는 화이자 백신에 한해서만 부스터샷 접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문제는 얀센 백신을 접종한 사람이 천사백만 명을 웃돌지만 부스터샷 접종 대상 백신에 얀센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앞서 존슨앤존슨은 자사 백신을 일 회만 접종한 후 팔 개월 후에도 항체가 유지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전염성이 강한 델타 변이가 확산하면서 존슨앤존슨은 얀센 백신도 부스터샷을 접종해야 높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그럼에도 자넷 우드콕 에프디에이 국장 권한대행과 로셸 월런스키 씨디씨 국장은 얀센 백신에 대한 자료를 더 많이 검토해야 부스터샷 접종 백신 명단에 포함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보건당국은 혼합 백신 접종 방식을 권하지 않고 있어 얀센 백신 접종자들은 기약 없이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하원 본회의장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를 무시한 공화당 의원들이 잇따라 벌금형을 부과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공화당 의원은 해당 규정이 위헌적이라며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어제 하원 윤리위원회는 공화당의 마조리 테일러 그린, 칩 로이 의원이 본회의장 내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 규정을 어겼다며 벌금 오백 달러를 각각 부과했습니다. 규정을 처음 위반한 로이 의원은 오백 달러지만 지난 오월 이후 착용 거부로 이미 벌금을 부과받았던 그린은 벌금 합계가 이천오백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윤리위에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로이 의원은 폭압적인 권력자에게 이의를 제기하는 것은 소용없다며 이의 제기가 받아들여지면 향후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는 점을 그 이유로 들었습니다. 앞서 공화당 하원에선 이들 두 사람 외에도 토머스 매시, 랄프 노먼, 브라이언 매스, 베스 밴 다인, 메리아넷 밀러 믹스 등 다섯 명에게 같은 이유로 벌금을 물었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윤리위에 이의 신청을 했지만 모두 기각 처분됐습니다. 그린, 메시, 노먼 의원은 마스크 미착용으로 인한 벌금 부과가 위헌 소지가 있다며 지방법원에 소송까지 제기한 상황입니다. 하원 본회의장에서 마스크 착용 거부 시 벌금을 부과하는 규정은 올해 초 만들어졌습니다. 확진자가 급감했던 지난 오월에는 질병통제예방센터의 권고에 따라 규정이 해제됐지만 델타 변이 확산에 한 달 만에 다시 시행됐습니다. 하원은 의사당 회의장 입장 전 보안검사 의무화 조치도 여전히 시행 중입니다. 일육 사태 직후 생긴 이 조치를 어길 경우 처음엔 오천 달러, 두 번째 위반부터는 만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연방준비제도가 미국의 경제 회복 속도가 둔화됐다고 평가했습니다. 델타 변이로 외식과 여행, 관광업이 적지 않은 타격을 받았고 인력 부족과 공급 문제, 또 운송 지연도 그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연준은 어제 공개한 경기 동향 보고서 베이지북을 통해 미국의 경제 성장이 칠월 초에서 팔월까지 보통 속도로 둔화됐다고 밝혔습니다. 델타 변이로 인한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소비자들이 지출을 줄이고 기업들이 지속적인 공급망 문제를 겪으면서 경제 회복이 느려지고 물가가 상승했다는 평가입니다. 보고서는 대부분 지역에서 외식과 여행, 관광업종이 타격을 받았고 이는 델타 변이 증가에 따른 안전 우려를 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에선 델타 변이 급증이 오토쇼 등 여름 행사 취소로 이어졌고 샌프란시스코에선 주택 부동산 시장이 다소 침체됐습니다. 공급 문제와 인력 부족도 자동차와 주택 판매 등 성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운송 지연과 높은 운임 비용으로 사업에 피해를 입은 사례들도 보고됐습니다. 기업들은 인력난에 시달리면서 많은 기업들이 임금 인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클리블랜드 지역의 한 회사는 이미 다섯 번의 임금 인상을 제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잇따라 발생하는 자연재해, 바이든 대통령은 기후변화 문제를 지적하면서 세계가 위험에 처했다고 강조했는데요. 바이든 행정부는 앞으로 십오 년 내 국가의 전체 전력 공급에서 태양광 에너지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미 에너지부는 어제 보고서를 통해 전력 공급에서 태양광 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중을 현재 삼 퍼센트를 웃도는 수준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사십 퍼센트로 높이는 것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에너지부는 전기요금을 인상하지 않고 태양광 발전을 빠르게 확대할 수 있다며 이는 공격적인 비용 절감과 지원 정책, 대규모 전력화 작업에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이 시나리오가 실현되면 일자리 백오십만 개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제니퍼 그랜홈 에너지부 장관은 태양광 전력 계획에 대해 이 밝은 미래를 달성하려면 재생에너지를 대규모로 공평하게 배치하고 강력한 탈탄소화 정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보고서는 태양광 에너지 청사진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전까지 매년 삼십 기가와트 용량의 태양광 설비를 세워야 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는 매년 육십 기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설비가 추가돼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미국에 설치된 태양광 전력 생산 설비는 총 규모가 십오 기가와트 정도입니다. 아울러 보고서는 현재 의회에서 논의되는 청정 에너지 정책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발전 설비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이천오 년과 비교해 구십오 퍼센트나 줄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의회에서 삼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사회복지성 예산안 통과를 추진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실현한다는 목표 등 청정 에너지 계획도 포함됐습니다. 지난해 기준 미국 정부는 북한 자산 삼천백육십구만 달러를 동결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북한 정부만이 아니라 북한과 연계된 활동을 벌이는 개인과 기관도 포함됩니다. 재무부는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된 국가의 동결 자산 현황을 매년 집계해 의회에 보고하고 있습니다. 재무부 해외 자산통제국은 어제 이천이십 테러리스트 자산 보고서를 공개하고 지난해 북한의 동결 자산이 이천십구 년보다 팔만 달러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해외 자산통제국은 지난해 말 발표한 보고서에서 이천십구 년 북한 동결 자산을 사천사백사십팔만 달러로 집계했지만 이번 보고서에서는 재분류 등을 거쳐 이 수치를 삼천백육십일만 달러로 수정했습니다. 보고서는 대북 제재는 북한 정부뿐 아니라 북한과 연계된 활동을 벌이는 개인 기관도 대상으로 하고 있다며 이번 보고서의 수치는 이들 모두에 대한 동결 자산이 포함됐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른 테러 지원국 지정 국가들인 이란과 시리아의 지난해 동결 자산은 각각 칠천삼백칠십오만 달러와 삼천오백삼십이만 달러였습니다. 북한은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대한항공 여객기 폭파 사건으로 미국의 테러 지원국 명단에 올랐다가 이천팔 년 제외됐었습니다. 하지만 전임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십칠 년 북한을 테러 지원국으로 다시 지정했습니다. 뉴욕시가 허리케인 아이다로 피해를 본 시민들을 대폭 지원하고 있습니다. 주택이나 업소가 파손돼 수리를 해야 하는 경우 공사 허가 신청 비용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지난 칠 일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허리케인 아이다로 주택이나 업소가 파손돼 수리를 해야 하는 뉴욕 시민들에게 공사 허가 신청 비용을 면제하는 긴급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즉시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다로 피해를 입은 뉴욕 시민들은 주택이나 업소를 수리하기 위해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최대 천이백 달러의 공사 허가 비용을 면제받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뉴욕시는 미 적십자사와 함께 주택 수리 기간 동안 이재민들이 임시로 머물 수 있도록 임시 거처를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민 신분에 상관없이 가구당 최대 오백십오 달러의 데빗카드를 제공해 허리케인으로 파손되거나 분실된 옷과 개인용품 등은 물론이고 렌트비를 지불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드블라지오 시장은 지하실을 불법으로 개조해 임대를 주고 있는 landlord들에게는 올해 말까지 벌금을 부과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와 그레이스 맹 연방 하원 의원은 지난 칠 일 퀸즈 플러싱을 방문해 이재민들을 위로했습니다. 호컬 주지사 등은 이날 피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정보가 담긴 전단지 등을 배포하고 피해 복구를 위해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메이시스 추수감사절 퍼레이드는 코로나 여파로 관람객이 없이 사전 녹화 방송으로 진행됐는데요. 올해는 직접 현장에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참여자들은 모두 백신을 접종해야 하고 방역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 어제 메이시스 백화점은 올해 제구십오 회 추수감사절 퍼레이드를 예년처럼 관광객들과 함께 성대하게 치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대폭 축소됐던 거대한 풍선과 마칭밴드, 뮤지컬 공연 등도 예년 수준으로 재개됩니다. 단 보다 안전한 행사를 위해 보건 규정이 시행됩니다. 메이시스에 따르면 추수감사절 퍼레이드에 참여하는 모든 자원봉사자와 직원은 코로나십구 백신을 반드시 접종받아야 합니다. 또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퍼레이드 참가자들은 마스크와 추가적인 보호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또 메이시스는 퍼레이드가 진행되는 동안 실내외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전체 참가자 수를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줄일 계획입니다. 퍼레이드는 추수감사절 당일인 이십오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엔비씨 티비를 통해 생중계됩니다. 뉴욕시는 추수감사절 퍼레이드 관람 장소와 안전규정 등 보다 자세한 내용을 십일월 중으로 발표할 계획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지법 루시고 판사를 연방고등법원 판사에 지명했습니다. 백악관은 보도자료를 통해 이 소식을 전하면서 고 판사를 연방고법 판사로 재직하게 될 첫 한국계 미국인 여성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태어난 고 판사는 하버드대 로스쿨을 졸업하고 법무부에서 연방검사 등으로 칠 년을 일했습니다. 이천십 년 오바마 전 대통령의 지명으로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지법 판사에 임명됐습니다.
오늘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삼십일만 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전주보다 삼만 오천 건 감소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최저치 기록을 이 주 연속 갈아치운 겁니다. 최소 이 주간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전주보다 이만 이천 건 감소한 이백칠십팔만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번 데이터는 델타 변이가 고용시장 회복에 큰 차질을 초래할 것이란 우려를 상당 부분 덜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뉴욕 한인회는 코로나십구 사랑나눔 릴레이 펀드 캠페인의 일환으로 허리케인 아이다로 인한 홍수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돕기 위해 긴급 지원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은 오는 십육 일까지 뉴욕 한인회에 전화나 이메일로 하면 되고 사진이나 서류 등 피해 사실을 입증해야 합니다. 선정된 가구는 오백 달러 상당의 H마트 상품권을 받게 됩니다. 뉴욕 한인회 찰스윤 회장은 어려운 시기에 비 피해까지 겹쳐 안타깝다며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조속히 일상을 회복할 수 있게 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저지에서 허리케인 아이다로 인해 차량 파손 피해를 입은 주민들은 앞으로 이 주간 우버나 리프트를 무료 또는 할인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제 필 머피 주지사는 아이다로 개인 차량을 잃은 주민들을 위해 우버, 리프트 등 차량 공유 서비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용 방법은 스마트폰에서 팔구팔 이일일 번호로 엔제이 아이다 라이드란 내용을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됩니다. 또 이일일 번호로 전화를 걸어도 아이다 피해자는 무료 또는 할인된 가격으로 우버나 리프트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칠십오 도, 섭씨 이십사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 도, 섭씨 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도 화창하겠습니다. 일요일 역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NEWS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 동부 최대 한인방송 케이비엔이 제작하는 KBN NEWS는 웹사이트 마이케이비엔 닷컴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